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섬기는 신 두 번째입니다. 제가 또 하나 이야기할까요? 우리 새벽 예배라고 하는 우리 한국의 아주 좋은 기도 문화가 있습니다. 새벽 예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새벽 예배는 예수님께서 새벽의 습관을 따라서 올라가서 기도했던 것도 있지만 새벽 미명에 우리 한국에 와서는 이런 우리 한국의 정화수 문화가 발전한 것이라고 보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인 겁니다. 새벽 예배하지 않으면 복받지 못한다고요? 여러분, 미국 교회 새벽 예배 없어요. 영국 교회요? 그런데 사실은 영국 교회, 미국 교회, 프랑스에 있는 교회, 독일, 이런 교회들이, 이런 나라들이요, 세계의 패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우리는 그 미국이 부러워가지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미국은 안 하는데 어떻게 복을 받고 살까요? 새벽 예배가 여러분들의 신앙을 돈독해 줄 수는 있겠지만, 새벽 예배가 여러분들의 어떤 기도에 할 수 있는 시간을 잘 이렇게 해주고 하루를 잘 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신앙을 잘 받쳐줄 수는 있겠지만 그것이 여러분들의 복의 근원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새벽 예배가 능사가 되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목사님들이 계실 것이고 새벽 예배에 나와야 될 것이다. 제가 예전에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이혼하려고 하는 부부의 아내에게 40일 새벽 예배를 작정해서 드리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다라고 했는데 그 40일 새벽 예배가 끝나고 얼마 후에 이혼한 부부 이야기를 제가 한 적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은 새벽 예배를 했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복을 받게 하시고 복을 받게 하시고 새벽 예배 100일 새벽 기도를 하고 그 다음날 여러분 로또를 사보십시오. 로또가 맞는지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새벽 예배를 여러분 신처럼 섬기지 마십시오. 그저 새벽에 일어나서 여러분들이 신앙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신앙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시간을 한 시간 더 가지는 것으로 여러분 만족하십시오. 그것을 한다고 해서 복이 더 많아지거나 그것을 한다고 해서 여러분 복이 넘치거나 이러지는 절대 않을 것입니다. 여기서 또 여러분들이 신으로 섬기고 있는 또 한 가지, 목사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목사는 어떤 의미입니까? 영적인 아버지입니까? 육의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영적인 아버지. 야, 멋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와 내 육의 아버지와 그리고 영적인 아버지, 목사님. 그래서 우리는 잘 섬겨야 되고 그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시는 말이니까 여러분들이 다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다 순종해야죠. 그래야 복받죠. 여러분들의 복이 그런 것입니까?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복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받는 복이라고 하는 것은요, 천국을 소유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삶이 정말 더 풍성한 삶을 살게 되고 행복하게 되고 그리고 천국을 소유하게 되고 구원받는 것, 내가 정말 지옥에 갈 내 영혼이 구원받는 삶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삶으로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복 아니겠습니까? 목사님의 말에 순종하, 이거요, 우리 교회 안에서 정말 너무너무 많이 나오는 말이거든요. 물론 강단에서 목사님이 아주 중요하게 말씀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성경을 잘 해석하고 잘 연구해서 여러분들에게 성경 말씀을 잘 말씀해주는 그런 설교 아주 중요하죠. 그런데 요즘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순종해야 될 설교가 이 당을 찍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인간도 아니야, 뭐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설교에 여러분들이 아멘 하실 수 있으십니까? 여러분들의 삶에 정말로 목사의 어떤 그 수준, 그리고 목사가 정말 신적 존재인가, 하나님의 종인가, 과연 그럴까요? 여러분과 전혀 다르지 않은 인간의 한 삶일 뿐이에요. 그러나 그분의 역할이, 그분이 공동체에서 담당하고 있는 역할이 목양과 또 설교와 이런 목회에 대한 부분 속에서 그분의 담당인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 삶과 여러분 공동체에서의 담당하는 역할이 따로 있잖아요. 이것이 여러분들의 삶인 겁니다. 그리고 목회자의 삶은 또 그런 것이고요. 목회자가 결코 신이 아니에요. 그분들이 왜 목사의 말에 순종 안 하느냐? 아니, 목사의 말에 순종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물론 존중하고 그분께서 교회를 리더하시는 부분 가운데에 이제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부분, 성경적으로 잘 모르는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하는 부분, 조언해줄 수 있는 부분은 있지만, 목사의 말이 신적인 말의 신적인 권위, 어쩌면 하나님께서의 어떤 뭐라고 할까요? 대언자, 하나님의 통로, 하나님의 사자, 뭐 이런 수준의 사람으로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그걸 누가 그렇게 만들었는지 제가 모르겠는데, 목사는 자기의 역할을 충분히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영적 존재, 그러니까 여러분 영적인 아버지로서의 그런 존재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판단하시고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건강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해드린 5가지의 여러분들이 섬기고 있는 그 신, 물론 더 있겠죠. 그러나 저는 이 5가지가 여러분들이 건강한 교회를 유지하고 살아가고 또한 세우기 위한 아주 중요한 초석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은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는 이들에게요, 예레미야서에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창녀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아니 다른 신들을 섬기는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우리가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우리에게요, 하나님은 창녀라고 표현을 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다른 것들을 섬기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다른 신들을 섬기는 거에게 뭐라고 극단적으로 표현하냐면요, 나는 신을 섬기지 않겠다고 큰 소리를 치더니 오히려 높은 언덕마다 찾아다니며 음행을 하고 또 푸른 나무 밑에서마다 너의 몸을 눕히고 음행을 하면서 신들을 섬겼다. 나는 너를 종자가 아주 좋은 제일 좋은 포도나무로 심었는데 어떻게 하여 네가 엉뚱하게 들포도나무로 바뀌었느냐라고 한탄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게 누구한테 하는 이야기일까요? 이게 우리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지금 성전을 섬기고 주일 성수를 섬기고 십일조를 섬기고 새벽 예배를 섬기고 목사를 섬기고, 이 섬기는 목적이 뭐예요? 돈을 만들기 위해서, 그 돈을 만들기 위한 그 신들을 섬기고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 아니 저의 모습을 하나님은 이렇게 오늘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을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진리를 알고 그 진리 가운데 여러분들이 자유할 때에 정말 건강한 교회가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렇지 않다면 그냥 그렇게 사는 거죠, 뭐. 그냥 그렇게 <laughs> 신앙생활 하는 거죠, 뭐. 조금은 한 번이라도 물음표를 던져보는, 지금 여러분들이 내가 신앙생활 하는 것이 지금 옳은가 아니면 건강하게 내가 잘하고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물음표 한번 딱 던져보세요. 내가 지금 아 그래, 내가 성전이라는 개념을 어떻게 삼고 있지? 아니면 내가 주일 성수에 대한 개념을 어떻게 지금 내가 하고 있지? 내가 십일조에 대한 개념, 헌금에 대한 개념을 어떻게 내가 지금 가지고 신앙생활 하고 있지? 아, 내가 새벽 예배 못 가서 맨날 죄책감을 가지고 있나? 새벽 예배에 대한 내가 신앙의 그 지조를 어떻게 세우고 있는 것이지? 내가 우리 목사님 잘 섬겨야 되고 우리 목사님께 잘해드려야 되고 우리 목사님을 내가 잘 보필해야 되지만 그 목사에 대한 어떤 내 개념, 공동체에서 목사에 대한 개념을 내가 어떻게 갖고 있지 지금? 여기에 대한 물음 정도는 한번 던져봤으면 좋겠어요. 무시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지 말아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건강하게 여러분들이 그 생각을 가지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잘 적용했을 때 여러분들이 건강한 신앙 생활의 소유자가 될 수 있어요. 그래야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하지요. 여러분들 같은 사람들이 많아졌을 때 그 교회가 건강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다양한 공동체를 일으키고 공동체를 건강하기 위한 여러분의 다양한 목소리도 그곳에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들한테는 굉장히 귀한 일입니다. 아니, 여러분 공동체에 너무나도 귀한 일이죠. 그런데 많이들 그렇게 하지 않아요. 왜? 내가 교회를 폄훼하고 음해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낙인이 찍힐까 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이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는데 너무나도 적합한 사람인 것을 우리 예수님은 아실 겁니다. 여러분 속에 성령님께서 행하시는 대로 움직이시는 대로 여러분들이 나아가면 될 거예요. 이 방송을 듣고 여러분들이 무슨 혁명가나 투사나 이런 게 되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에 물음표 한번 던져보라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 속에서 얼마나 건강하게 될지 그것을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변화를 보십시오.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던지는 질문 가운데 여러분 삶의 변화를 한번 여러분들이 곰곰이 쳐다보십시오. 그러다 보면 정말 여러분들의 신앙이 건강하게 변화되고 행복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크리스찬TV는 팟빵과 아이튠즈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매일 방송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교회, 상식적인 성도를 꿈꾸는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크리스찬TV는 여러분의 하트와 별점 그리고 다운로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살짝 눌러주시는 센스를 기대해봅니다. 크리스찬TV였습니다.